모로코가 갖고 있는 자연, 그다음에 풍광, 그리고 날씨, 그리고 옛스러움이 간직되어 있는 도시, 이 모든 것들이 저희 비공식 작전을 찍기에 너무나 최적이었던 것 같고요. 정말 운 좋게도 저희 제작진과 모로코 정부와 잘 협정을 맺어서 특별기 전세기라고 해야 할까요? 저희가 무사히 2차에 걸쳐서 나눠져서 모로코에 입성할 수 있었고 그 영화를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가장 기본이 됐던 거는 맑고 시원하고 거침없이 찍자라고 했습니다. 한국에서 쉽게 볼 수 없는 가시거리가 늘 펼쳐져 있는 것들을 최대한 우리의 인물과 같이 담아내자는 데 집중을 하였고요.
저의 모로코의 첫인상은 좀 편안했어요. 도시 자체가 굉장히 조용하고 품격이 있다라고 해야 될까?
인물이 어떠한 위기나 불안한 상황일 때는 아름다움보다는 황량하고 삭막한 어떠한 그런 배경 속에 두었고, 따뜻하고 화해하는 공간일 때는 너른 대자연 속에서 인물을 융화시키면서 그 이야기와 감정이 잘 융화되도록 노력했습니다.
아랍어는 너무 생소하잖아요. 진짜 저한테는 A4 용지 한 장짜리 대사인데 그냥 아, 꺼, 야, 이, 요, 우 이걸 외우는 거예요. 그냥 써 있는 글자를 깜지 같은 걸 그냥 외우신다고 생각하면 돼요.
베이루트, 납치, 피랍, 근데 레바논 그러면 뭔가 지루해 보이지 않나요? 저희 영화의 반전은 그렇지 않다라는 게 반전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소비되지 않는 위트와 그 안에서 발버둥치는 어떤 인간 군상들의 이것들을 되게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라서.
뭐가 이 연관 해시태그들에 대한 어떤 오해를 하지 않고 이 영화를 맞이하신다면 저는 충분히 즐겁게 관람을 하시지 않을까. 일단 보시고 말씀 나누시죠.